안녕하세요. 학점은행제 에듀트렌드 학습설계팀입니다. 오늘 저희 학습설계팀에서는 위험물산업기사 응시 자격 요건 학점은행제로 갖추기 알아보고자 합니다. 응시 자격 요건이 되지 않아서 시험 응시를 포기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제 막 위험물산업기사 시험을 알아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응시 자격 해결 알아보기 전에 시험 과목 그리고 시험 일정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국가기술 자격은 필기시험과 실기시험으로 나뉩니다. 위험물산업기사 필기 과목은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 일반화학, 두 번째 화재 예방과 소화 방법, 세 번째 위험물의 성질과 취급입니다. 이름만 보자면 쉬워 보이지 않지만 객관식 사지선다형 시험이기 때문에 단기간 집중해서 공부하면 충분히 그리고 쉽게 통과 가능한 시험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실기시험의 경우는 위험물 취급 실무라는 주제로 서술형식 시험을 보게 됩니다. 다음으로 무엇보다 중요한 시험 일정입니다. 2019년 일정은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2018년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마 내년도도 역시 비슷하게 진행될 것인데요. 시험이 언제 치러지는 것보다 원서 접수가 언제 있는지 아는 것이 핵심입니다. 3회로 보통 치러지고요. 올해는 첫 번째가 2018년 2월 2일, 두 번째는 3월 30일, 마지막은 8월 24일. 아직 3회는 예정이네요. 자, 그럼 이제 위험물산업기사 응시 자격 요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위험물산업기사 응시 자격은 네 가지 정도로 압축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동일 분야 산업기사 보유자, 예를 들어 산업안전산업기사나 공조냉동기계산업기사 보유자는 바로 응시 가능하고요. 두 번째는 유사 기능사 보유자, 그리고 경력이 1년 이상 있으신 분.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거예요. 관련 학과 전문대 졸업 예정, 2학년 재학 이상이어야 합니다. 마지막 경력이 2년 있는지, 이 네 가지 중에 하나만 해당되면 위험물산업기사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관련학과 기준입니다. 어디 제대로 나와 있지도 않고 사실 가장 애매한 기준이기 때문에 저희가 찾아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아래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8개 학과, 관련 학과죠. 이렇게가 해당이 됩니다. 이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이 바로 첫 번째 경영회계사무 중 생산관리 직무 분야와 관련된 학과입니다. 바로 이것을 활용해서 비교적 쉽게 응시 자격 요건을 갖출 수 있겠습니다. 바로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말이죠. 그럼 이제 핵심으로 들어가서 학점은행제를 통해 어떻게 위험물산업기사 응시 자격 요건을 갖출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학생들이 학점은행제를 찾는 이유는 관련 직무 경험이 없고 관련 학과 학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런 학생들의 경우 학점은행제 관련 학과로 입학해서 해결을 볼 수가 있는데요. 앞서 언급했던 경영회계 사무 중 생산관리 직무 분야로 입학하면 되겠습니다. 학점은행제는 학년 구분이 아닌 학점으로 응시 자격 요건을 채워야 합니다. 산업기사의 경우는 41학점을 채워야 하는데요. 쉽게 설명해서 학점은행제에 입학해서, 물론 관련 학과죠. 41학점 이상 채우면 위험물산업기사 시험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학점은행제를 조금 더 센스 있게 활용하면 꼭 41학점을 응시하지 않아도 됩니다. 대학 중퇴자나 전문대 졸업자의 경우는 대학에서 학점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학생별로 좀 다르지만은 41학점보다 훨씬 적은 학점을 이수하면 됩니다. 반면에 대졸자의 경우는 학점을 옮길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36학점만 이수하면 응시 자격 요건을 채울 수 있습니다. 이제 고졸자는 왜 빼냐고 물으실 것 같은데 41학점 얄짤없이 이수해야 됩니다. 자, 오늘 국가기술자격증 학점은행제로 응시자격 갖추자 라는 주제를 갖고 위험물산업기사 응시자격 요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최대한 압축적으로 설명 도와드렸는데요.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라면 내용이 좀 어려울 수도 있으니 다시 한번 돌려봐 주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바로 문의가 필요하시다면 전화번호, 하단의 전화번호를 이용하시거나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에서 에듀트렌드를 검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플러스 친구입니다. 그럼 연락 기다리고 있겠고요. 오늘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